세상에는 아직도 이 예수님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다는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을 알고 이제 선교사로 살기로 주님께 이제 헌신을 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음, 학교 학교 다녔고 그리고 저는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음, 한 십일 년 동안 일을 했는데요. 음, 그렇게 일을 하다가 이제 제가 음, 겨울방학 때 겨울방학 때 음, 엠티아이라는 성교 훈련원에 들어갔습니다. 영어로만 배우는 이렇게 그 겨울방학 때 이렇게 잠깐 한 달 동안 합숙하면서 훈련하는 곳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두 가지 꿈을 꾸었습니다. 하나는 커다란 체인, 커다란 쇠사슬이 쾅 하고 끊어지는 꿈이었습니다. 그 꿈은 당시에 제가 이제 저희 반에 이제 따돌림, 그때만 해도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도 왕따가 있었고 그 아이에 대한 꿈을 날마다 그 반년 동안을 날마다 그 아이에 대한 꿈을 꾸면서 저는 일어나야 했었습니다. 너무나 힘겹게 이제 이렇게 학교 생활을 하면서 지냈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꿈은 저에게 하나님께서 아, 이제는 이, 이 정말 이 슬픈 꿈, 이 어려운 꿈들에서 이 꿈에서 나를 주님께서 이제 어, 놓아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